예천군은 십칠 일 오후 세 시 군청 중회의실에서 드론, 라이다를 활용한 급경사지 안전점검 및 데이터베이스 구축사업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보고회에는 김학동 군수를 비롯해 부군수, 국장, 실과장, 경상북도 재난관리과, 한국급경사지안전협회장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해 드론을 활용한 급경사지 점검과 향후 추진계획 등 다양한 논의를 거쳐 문제점을 도출하고 의견을 수렴했습니다. 기존의 급경사지 안전점검 및 재해위험도 평가는 육안점검 위주로 이루어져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상부 자연산지의 위험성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. 이번 사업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드론을 활용해 급경사지를 점검하고 이를 기반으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한 사업입니다. 예천군은 이번 착수보고회를 시작으로 오는 삼월 드론 관제 및 관측체계를 확정하고 십일월 최종 보고회를 거쳐 드론 라이다를 활용한 급경사지 안전점검 및 데이터베이스 구축 사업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경북도민방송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